이곳은 건설 자재 중 철강선을 만드는 국내의 어느 중소기업. 그리고 이것은 그 철강선을 제조하는 핵심 장비인 전기로인데요. 늦은 밤 열한 시, 누군가는 전기로 전원을 직접 켜기 위해 반드시 출근을 해야 했던 곳이죠. 하지만 지금은 누구도 한밤중에 달려올 필요 없이 스스로 작동하는 전기로가 우리를 맞이해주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러한 변화가 가능해진 걸까요?
기존에는 백 퍼센트 수동으로 작업이 이루어졌거든요. 그런데 스마트 공장을 도입한 이후론 자동 제어 시스템으로 기계가 스스로 돌아가니까 직원들이 어두컴컴한 밤에 위험한 설비가 있는 공장에 들어올 일이 없어졌죠.
이 기업이 스마트 공장을 도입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데요. 이천십팔 년 기존 직원들이 손수 작업해야 했던 프레스를 유압프레스로 교체한 후 스마트 공장 도입에 대한 필요성을 더욱 실감했다고 합니다.
프레스 숙련공치고 손가락이 온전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만큼 위험한 작업인데도 여전히 사람 손으로 이루어지고 작업자가 생산 수량 체크까지 직접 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자동화 유압 프레스를 도입하고 나니 기존의 작업 시 감수해야 했던 위험이나 번거로움이 싹 사라졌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기업은 중소벤처기업부, 중소기업중앙회, 그리고 포스코와 함께 상생형 스마트 공장을 향한 본격적인 도전을 시작하였습니다. 포스코는 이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의 작업 환경상 애로사항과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동반성장지원단을 통한 스마트화, 에너지 및 비용 절감을 위한 컨설팅을 동시에 펼치며 중소기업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정부기관과 함께 중소기업을 지원해주는 사업은 꽤 있습니다. 하지만 포스코가 저희 기업에 대한 이해도가 가장 높습니다. 우리가 뭘 제일 곤란해하는지, 어떤 부분을 스마트화하면 가장 효과적일지 가장 믿을 수 있는 답안을 제시해주는 곳이죠.
이곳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설비는 단연 전기로. 기업은 오래된 기존의 전기로를 자동화 시스템 적용이 가능한 전기로로 교체. 이후 포스코와 함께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도입함으로써 기존과는 백팔십 도 달라진 작업 환경을 구축했다고 하는데요.
기존에는 기기 조작이나 기록을 다 일일이 사람이 손으로 했거든요. 저희는 열처리 온도가 품질에 정말 중요한데 이 부분을 숙련공의 감에 의존해서 작업을 해왔으니까 그 수치를 정확하게 기록하기도 참 어렵고, 그랬던 부분들이 이젠 스-, 완전히 스마트화 된 거죠.
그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전기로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정확한 열처리 온도 설정과 확인 작업이 가능해짐은 물론 그 전 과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함으로써 생산성은 기존 대비 이 점 오 배 향상, 에너지 효율도 좋아져 킬로그램당 십 원 정도의 전기료 절감을 통해 월 육백만 원 정도의 비용 절감 효과까지 가져온 것. 뿐만 아니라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구축되면서 데이터를 다룰 줄 아는 직원 채용까지 이어지는 등 스마트 공장 도입은 이 기업의 모든 것을 새롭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혼자 사는 거였다면 이렇게까지 큰 변화를 이끌진 못했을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스마트화를 어려워하고 주저하는 중소기업 분들이 있다면 포스코와 함께 과감하게 첫 발을 내디뎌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마트팩토리. 이제 선택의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가 함께 나아가야 할 정해진 미래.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스마트 공장 전환을 통해 더 새로운 미래로 포스코가 함께 갑니다.